네, 안녕하세요. 생계형 전업투자자입니다. 미국 나스닥 시장 반등이 갭으로 출발했습니다. 약간 음봉을 잡고 있는데 현재 구간 일단 갭으로 상승은 출발했습니다. 주말 사이에 뭐 뉴스가 왔다 갔다 했죠. 저는 개인적으로 뭐 트럼프가 반도체 그리고 전자 IT 기기 제품 관세 뭐 안 한다 했을 때 저 또 후에 무슨 또 나오겠다 싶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안 할 수가 없죠. 트럼프의 목적은 분명히 있는데 그게 뭐 관세를 어떤지 시장의 불확실성을 던져주면서 금리를 계속 낮추든 투자 심리를 낮추든 뭐 목적이 있는데 이걸 금방 끝낸다고 뭐 또 나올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살짝 들었습니다. 뭐 그렇게 들고 자고 일어나니 또 역시나 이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어찌됐든 트럼프의 목적은 그거죠. 그죠? 원래 이제 트럼프의 계획은 제가 봤을 때 이겁니다. 왜 그러냐면 트럼프가 임기 초에 했던 말이 있습니다. 내가 봐라, 봐라, 내가 당선이 되니 국채 금리가 떨어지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를 한 게 있습니다. 자기는 뭐 바이든이 해왔던 뭐 계속 해왔던 거를 자기는 한순간에 해왔다라는 표현을 한번 쓴 적이 있죠. 트럼프의 전략은 그겁니다. 시장에 계속 불확실성을 던져주는 겁니다. 그죠? 근데 시장이 무너지는 것도 원치 않죠. 불확실성을 계속 던져주면서 이 보시면 이 지금 여러분들 내가 물려있지 않다. 예를 들면 수익 중에 있다. 혹은 현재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다. 매수 타이밍을 노리시는 분들은 어떻습니까? 아, 이거 지금 불안하네. 트럼프 때문에 트럼프 욕을 엄청나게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돈은 안전자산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뭐 국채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들어가려고 했는데 뭐 오히려 국채를 팔아버리죠. 누군가가. 국채가 안정적으로 떨어지고 있다가 최근에 이렇게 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근데 이 흐름이 당분간은 이어진다고 보셔야 됩니다. 당분간 이런 흐름이 이어질 거고, 과연 이러면 그러면 뭐 결과적으로 뭐 끝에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보시는데, 저는 일단 나스닥에 군살이 다 빠진다고 보는 겁니다. 이 계속 이렇게 올라갔던 그동안 이렇게 올라갔던, 그러니까 저는 나스닥 지수를 여기 한 번 더 테스트를 할 거라고 봅니다. 이 구간을 뭐 테스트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는 여전히 반등 구간이고 맥시멈으로 시간을 조금 끌면서 가든지 뭐 어떻게 가든지 이렇게 이제 이런 패턴으로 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뭐 저는 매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흔들리면서 여기 지금 201선, 요 회색선 보이시죠? 요 구간까지는 한번 터치를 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 터치 가격이 현재 가격은 여기지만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 현재 가격은 2300이지만 요 선이 이제 추세가 보시면 두 개 다 장기 이평이 이제 하방으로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하방으로 꺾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횡보를 하면서 뭐 가면은 좀 더 밑으로 목표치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일단 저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지난번부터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요 구간 오면, 그죠? 지금 여기도 딱 맞고 지금 음봉으로 밀리죠. 그죠? 오늘 요 구간 오면 여기서는 현물 비중을 줄여야 된다. 다만 어떤 종목을 줄여야 되냐면 제가 말씀드리는 현물 비중을 줄여야 된다는 거는 최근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근 3, 4년 동안, 그죠? 미국 시장에서 수익률이 좋았던 종목들. 이건 뭐 그냥 이 종목은 어때요? 저 종목은 어때요? 물어보시지 말고 미국 주식 시장은 미국 종목을 살려고 그러면 최근 3, 4년 동안 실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모멘텀이 약해서 못 올라가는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건 강력 홀딩입니다. 왜냐하면 판이 바뀝니다. 지금 판이 바뀌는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최근 3, 4년 동안 막 너무 올라서, 그죠? 아, 사고 싶었던 종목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종목들이 빠질 때는 사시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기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지금은 전반적으로 바이든 때 그리고 지금 트럼프 때 이 종목 업황이나 모든 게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도 지금 그런 흐름이 보이고 있죠. 기존에 나스닥 추종하던 애들 크게 무너지고 반등락 급등락이 반복되는 반면에 지금 여러분들이 눈치채지 못하겠지만 바닥에서 지금 슬슬슬슬 올라온 종목들, 지금 이 난리 중에도 30% 이상씩 바닥을 찍고 안정적으로 올라온 애들 많습니다. 그런 섹터로 갈아타야 됩니다. 이게 지금 트럼프는 일단은 무조건 약달러를 원하고, 그죠? 약달러 원하고, 그리고 금리 인하를 원합니다. 금리가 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게 뭐 약달러를 원하는 거는 뭐 어떻게든 시장이, 미국 시장에 투자 매력이 없으면 약달러가 되는 거고, 지금 달러 기준 100이 깨졌죠. 이제 요 100짜리에서도 왔다 갔다 하겠지만, 그리고 금리를 인하게 하게 되면 미국의 경기가 인플레이션이 완벽하게 잡히거나, 근데 완벽하게 잡히려고 했는데 일단 관세라는 부분이 또 복병이 생겨버렸죠. 그게 아니면 뭐 방법이 경기 침체, 일시적으로 침체를 만들거나, 이제 그죠? 완전 침체보다는 둔화와 침체의 경계선을 넘나들겠죠. 그죠? 내년에 공화당 선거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경기를 좀 사이클을 조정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어쩔 수 없다고 봐야죠. 미국의 재정 적자가 너무 심각하다 보니, 그죠? 재정 적자가 심각하다 보니 뭐 이런 부분이 어쩔 수 없이 나올 수밖에 없는 뭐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현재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트럼프가 상당히 좀 사이코 같고 욕을 하지만 또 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뭐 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죠. 언젠가는 그러면 재정 적자에 관련돼서 터질 건데 그때 되면은 이 정도 하락으로 안 끝난다. 그냥 이렇게 쭉 이렇게 빠질 수가 있는, 그죠? 재정 적자가 뭐 이슈가 돼가지고 뭐 미국의 달러의 기축통화의 위치가 흔들거리거나 뭐 이런 흐름이 나오면 차라리 지금 일시적으로 흔들거릴 수 있다라는 그런 그냥 단순 추측만으로 빠져서 뭐 미국의 재정 적자를 좀 줄이고 다시 올리는 게 낫지, 가만히 놔두면 뭐 언젠가는 터져버립니다. 저것도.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바이든 때 저 금리 인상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죠? 금리 인상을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금리 인상을 하고 금리 인상을 멈췄을 때 뒤로는 돈을 엄청나게 풀었습니다. 이거 뭐 채권 쪽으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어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작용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다. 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뭐 기술적으로 보면 지금 여기서 상단에 여기서 또 한 번 더 오늘 장중에 try를 했지만 이게 본장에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현물 가지고 오신 분들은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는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요 구간을 한번 일단 관세 뭐 어찌됐든 관세 90일 유예가 됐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뭐 예를 들면 어디랑 협상이 잘 됐는데 이제 보편적 관세는 10% 때려 두드려 맞는 건 똑같고 상호 관세 부분에 있어 가지고 뭐 의미 있는 뭐 작은 국가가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일본이나 뭐 이런 쪽 있죠, 그죠? 일본이나 유럽이나 어디 한 국가랑 협상을 해서 지금 25% 관세가 뭐 25% 관세가 대폭적으로 줄어드는 그런 이제 하나의 본보기가 나와야 되겠죠. 트럼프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애를 쓸 겁니다. 왜 그러냐면 뭐 영국이나 예를 들면 일본이나 유럽 뭐 어디 국가랑 하나 딱 해서 이쪽에서 미국에 뭐 예를 들면 뭐 천연가스를 많이 사주거나, 그죠? 예를 들면 다른 뭐 투자를 하거나 뭐 이렇게 강력하게 투자를 하면서 이제 그 보편적 관세 10%는 어차피 똑같은 거고, 그죠? 그리고 상호관세 25% 중에 뭐 이런 부분에서 뭐 이렇게 되고 중요한 그 물품 같은 거 있잖아요. 자동차나 뭐 IT 기기나 전자 반도체나 이런 거 뭐 이런 부분에서 뭔가 딱 나와주면 이거 한번 이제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거기가 마지막 제가 봤을 때는 현물 보유자분들의 매도가 나올 수 있는, 마지막으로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나. 앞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주식을 가지고 있는 걸 매도해야 된다는 거는 매도를 어떤 종목을 매도해야 되는지는 딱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요 구간대 자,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요 구간 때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들을 아마 우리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들은 많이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냥 지수 퍼폼이라고 그러죠. 뭐 지수 따라 같이 이렇게 우리 구글이나 애플 보면 그냥 지수 퍼폼입니다. 구글, 애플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여전히 AI 종목에 대해서는 저는 상당히 이거는 불안하다. 이게 우리가 선물시장에서 웩도덕이라 그러죠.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라고 말씀드릴 그런 이제 선물시장에서 많이 나오는 이야기인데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AI 기업 중에서 돈 잘 벌고 뭐 이런 뭐 기업들이 있는데 작은 종목 한두 개가 이게 무너지면요, 같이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아직 그 흐름은 안 나왔다고 봅니다. 그냥 시장에서 일단 돈이 빠져나가고 있고 그 돈이 빠져나가고 있는 와중에 AI에서 제일 먼저 지금 빠져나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 흐름에 대해서는 제가 지속적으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실적 시즌입니다. 실적 시즌에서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 번 강조했다시피 이번에도 엔비디아가 소프트웨어 기업은 사실상 그냥 지금 모멘텀이죠. 소프트웨어 기업은 둘째치고 그 기업들의 기술적 반등이라도 한번 세게 나오려 그러면 엔비디아가 영업이익률을 70% 유지를 해주느냐 못 해주느냐 가장 제가 볼 땐 중요해 보이는 미국 시장에 큰 변곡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전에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가 상당히 늦게 하기 때문에 그 전에 어떤 흐름이 나오고 그 전에 만약에 여기서 막 200일선까지 한번 반등이 나와주면 thank you 하고 일단 정리를 한번 현물 보유자분들은 정리를 한번 좀 해주시고, 그리고 내가 100 주식을 100 비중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한 30, 40% 현금은 챙겨두시는 게 아주 좋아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뭐 여기서도 조금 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뭐 여기 와서 이제 와서 뭐 그렇게 할 수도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서도 그랬고 계속 여기서도 그랬고 하다 못해 여기서도 그랬습니다. 뭐라고 그랬냐면 AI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비중을 줄이고 차라리 저 밑에 있는 뭐 예를 들면 코카콜라나 차라리 이런 미국 내수주를 사라. 미국 내수주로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라는 이야기는 2월 달부터 계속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요 구간에서는 그냥 뭐 저도 뭐 여러 지금 쇼츠부터 해가지고 유튜브에 강력 매수, 강력 매수, 강력 매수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이 바로 죽더라도 바로 안 죽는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여기서부터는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요 구간까지는 반등이 나올 거다. 최소한 요 구간까지는 반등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한 요 구간까지는 반등이 나왔죠. 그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직 경기 침체가 일어나는 시그널이 나온 하드 지표 중에 경기 침체 시그널이 나온 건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박스 구간을 한번 try 할 수 있다, try 할 수 있다라고 계속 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구간이 지금 바로 올라갈지 뭐 아니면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관세 부분에 있어가지고 뭔가 협상이 나와서 올릴지는 뭐 알 수가 없습니다. 트럼프는 계속 말로 시장의 불확실성을 계속 던져주고 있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조금 우려스럽게 제가 보고 있는데, 지금 미국 10년물 국채에 대해서 뭐 미국 국채 10년물뿐만 아니라 미국 국채에 대해서 이거를 뭐 중국이 팔았네, 뭐 누가 팔았네 이야기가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제 약 한 달 후쯤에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뭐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 뭐 저도 그 수급에 대해서는 뉴스로 보니까 뭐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중국이 이거를 팔지 않았다, 그죠? 그러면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그 부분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이걸 팔지 않았다 그러면 중국이 호재일까? 악재일까? 그러니까 지금은 또 이제 시장이 반등하면 뭐 지금 악재에 그동안 여기서 축적된 악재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잊기 마련인데, 지금 제가 요때도 말씀드렸죠. 시장 여기 올라갔을 때 딱 요즘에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나왔던 트럼프 관세, 그리고 여기서 나왔던 딥시크발 악재, 올라갈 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기 이거에서 제가 뭐라 했습니까? 정리된 거는 하나도 없다. 시장에 여기서 나왔던 악재는 지금 두 개의 악재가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할 때 엄청나게 큰 악재들이 쏟아졌는데, 시장에 충격을 받고 쏟아졌는데 다시 올라가니 사람들 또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죠? 근데 제가 뭐 딱 말씀드린 게 이겁니다. 이 공에서 말씀드렸던 게 이 두 가지의, 여기서 나온 두 가지의 악재 중에, 그래 관세 부분은 이미 한다고 했으니 기존부터 계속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임기 내에 한다고 했으니 둘째치고, 이 딥시크발 그리고 AI 그리고 꾸준히 계속 나오는 중국산 AI에 대한 이야기들 해결된 게 하나도 없는데 시장은 올라간다. 뭔가 좀 이상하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아마 이런 구간이 또 한번 나올 겁니다. 뭔가 해결된 건 없는데 이제 한두 국가의 관세 협상에 대해서, 중국과의 관세 협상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나 중국과의 관세 협상이 잘 돼서 요구를 터치를 하든지, 그리고 아니면 한두 국가의 협상을 하면서 아, 트럼프는 역시 뭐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하면서 잘 됐고 하면서 반등이 나온다. 뭐 바로 가기보다 이렇게 옆으로 좀 횡보하면서 등락폭을 주면서 갈지 뭐 알 수는 없습니다. 했을 때는 제가 볼 때는 미국 주식시장의 마지막 경고 그리고 마지막 dead cat이 나오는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차피 처음 이 구간은 낙폭이 가했습니다. 낙폭이 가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제가 거품 물고 지금 매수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팔지는 말아, 팔는 자리야. 현물 매수자들 추가 매수는 못하더라도 팔지는 말자.
라고 설명드렸고, 선물하시는 분들은 이 자리를 진짜 이 자리에서 큰 거 한번 나온다. 뭐 계속 등락폭이 있었지만 엄청나게 뭐 거의 볼 수 없는 뭐 몇 년 만에 한 번씩 나오는 이 엄청난 등락폭이 나왔고, 그거를 일부 우리는 취했습니다. 취했기 때문에 먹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부터는 굳이 요 남은 구간 여기서 뭐 밑으로 빼준다 그러면 매수할 생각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까지 열려 있기 때문에. 근데 요 구간은 지금 딱 재료가 나와서 재료가 나와줘야 그러니까 모멘텀이 나와야 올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왜냐면 여기가 단기 저항이기도 하고 여기가 심리적 마지노선입니다. 여기서 올라가면 심리적으로 투심이 좀 살아나는 그런 분위기고, 여기서 떨어지면 투심이 죽는 딱 심리적 마지노선이라고 봅니다. 아무튼 이번 분기 미국 기업들 실적을 잘 체크를 하시고, 지금 현 구간에서 현물 보유자분들은 딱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갑자기 올라오면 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이거 가나 마나 생각하지 마시고, 물론 본인들 스스로 결정하시는 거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요 구간 요 201선 만약에 온다 그러면 정말 뭐 하늘이 도왔다 하늘이 도왔다 생각하시고 일정 부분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하늘이 도왔다 그러지만 기술적으로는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예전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요 구간은 경기 침체로 들어가는 사이클이 나오거나 미국 시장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뭔가 확정되었을 때, 예를 들면 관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확정되었을 때 요렇게 빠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 효과가 5월 정도부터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관세 유예 뭐 한 90일 나왔고, 그죠? 또 반도체도 또 한 달 후에 나오고, 뭔가 5, 6월에 상당히 뭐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게 잘 해결이 될지 어찌 될지 좀 지켜보면서 지금은 올라간다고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또 내려간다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여기서 밀림이 올라오면 이렇게 변동성이 좀 심한 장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좀 투자하기 힘든 시장입니다. 미국 시장 투자하기 힘든 시장인데 분명한 건 지금 달러는 계속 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명심하시면 됩니다. 달러는 지금 계속 녹고 있습니다. 아주 빠른 속도로 녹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왜 달러가 지금 녹고 있는지, 그리고 예전에 달러의 가치는 도대체 원래는 달러 지수가 얼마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지금 현 상황이 현물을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특히나 종목이 빅테크나 성장주 위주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 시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시황 이대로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